더 들어갔다는 건 얼마라는 소리냐? 여기서 삼분의 파이만큼 빠졌다는 소리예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지. 코사인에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를 각변환 때리면 마이너스 코사인의 삼분의 파이가 돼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지. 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떤 방법을 쓰시건 상관없습니다만 중요한 건 찾으실 수 있어야 합니다. 숙달을 빨리 해놔. 그건 노력으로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아시겠지? 단순 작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삼분의 이 파이랑 삼분의 이 파이가 된다는 소리는 대칭 형태니까 삼분의 사 파이도 된다는 소리예요. 요 네 개를 먼저 찾아주는 게 첫 번째입니다. 돼요. 두 번째. 이건 지우개. <clears throat> 어, 정리. 이거는 지금 그래프 그린 거니까 뭐 하나 더 그릴게요. 똑같은 거. 노란 건 사인이고요. 지금 그리는 건 코사인입니다. 여쭤보자. <clears throat> 사인이랑 코사인 곱했더니 음수되는 부분을 찾으래. 그럼 예를 들어서 x값이 여 있으면 둘 다 양수니까 안 되지. 부호 다른 거 찾으란 얘기입니다. 이해돼? 어디부터 어디까지? 여기부터 시작해서 코사인은 음수로 들어가고 사인은 여전히 양수니까 여기까지 요 부분은 둘 다 부호가 다르지. 따라서 x 범위가 이분의 파이보다 크고 파이보다 작은 부분 하나 되냐? 그리고 또 갑니다. 또 가서 어디? 여긴 부호 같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도 또 부호가 다르죠. 되고 있어요. 얼마냐? 이분의 삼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 그럼 여러 어 예.
두 번째 거 한번 다시. 아까 아까 했던 거 다시 한번 해주세요.
네, 아까 뭐 했죠? 이거요?
아니 그 단서.
이거? 이거? 어. 그러니까 부호 다른 거. 노란 거랑 하얀 게 부호가 달라져. X축 상반되게 있는 거 그래프가. 그러니까 이쯤 집어넣으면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니까 부호가 다르잖아요. 이해돼? 그럼 여기가 얼마인데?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잖아. 이분의 삼 파이부터 삼 파이, 이 파이 사이에서는 사인, 코사인 부호가 항상 다르지. 그래서 부호 다른 건 상관없다. 곱했을 때 영보다 작으면 되니까.
그럼 얘네 둘이 연립하는 소리야. 이 네 가지 값들 중에 이 범위 또는 이 범위에 해당되는 값만 추리란 얘기예요. 이해돼? 우정아. 어. 삼분의 파이 돼, 안 돼?
안 돼.
안 들어가. 이 범위에 안 들어가. 이분의 파이보다도 작아. 삼분의 오 파이는 되겠네. 삼분의 이 파이는요?
돼요.
어디 있는데? 여기 있겠네.
네.
삼분의 사 파이는 파이 넘어가는데 이분의 삼 파이보단 작잖아.
안 돼요.
얘도 안 돼. 이 두 개 더하래. 돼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간단한 걸 못 풀겠는데. 숙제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 자, 정리하시고. 분량이 뭐 아주 많진 않을 겁니다. 다음 주 화요일까지니까. 체킹하시죠. 숙제는 어디까지냐면 일단 앞부분에서 삼십삼 페이지 백십삼 번 방금 푼 문제까지 남아있는 거 다 푸는 거. 아, 정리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괜찮으시고.
삼십삼 조까지요?
네. 수능 완성 뒷부분 지금 풀이 어디까지 돼 있냐 우리? 안 했나? 한번 조금 하지 않았어? 하나도 안 했어요? 그럼 안 돼. 가능한 의미가 없죠. 지금 어디까지 풀려있죠? 지수 로그 함수까지는 풀려있나요? 그러니까 칠십팔 페이지까지 안 풀려있어? 칠십삼. 잠시만, 풀려있나? 뒷부분은 그럼 천천히 나가죠? 칠십삼까지. 그럼 수능 완성은 조금만 얹어드릴게요. 현재 칠십삼 페이지까지 되어 있다고 하셨으니까 칠십팔까지만 해와라. 칠십팔 페이지까지. 다섯 페이지니까 가능하실 겁니다.
숙제 이해되셨니? 수특은 삼십삼 페이지까지, 수완은 칠십팔 페이지까지 적으시면 됩니다. 주말 빡세게 보내시고 가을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합시다.